요즘 가장 핫한 EDC 라이트 두 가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델은 오라이트의 i1R 투 프로 모델입니다. 충전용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 모델은 오라이트의 i3E EOS 모델입니다. 이 두 가지 모델이 요즘 EDC 라이트로 가장 핫하게 많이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사이즈가 굉장히 작죠. 보통 이런 제가 이디씨로 들고 다니는 넥스툴 미니 플래그십에 비하면 사이즈가 이렇게나 작습니다. 이디씨를 휴대해도 전혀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와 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모델의 가장 큰 차이는 충전용 모델이라는 것과 일반형 triple A 배터리가 들어간다는 그 차이인데요. 자, 요 i1R 투 프로 모델 같은 경우 이 가운데 부분에 이렇게 C타입으로 충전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완충까지 최대 백 분이 걸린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여주시면 불이 들어오는데 로우가 오 루멘, 그리고 더 꽉 조여주시면 하이, 하이가 백팔십 루멘입니다. 그 오 루멘일 때 최대 열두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백팔십 루멘까지 사용이 가능하고요. 요 이제 마개는 빼도 분리가 되지 않습니다. 예전에 이 전 모델 i1R 투 모델에서는 빼면 뚜껑이 날아가서 잃어버리는, 분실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키링을 연결해서 쓰시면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요거는 i3E EOS. 요 모델은 구십 루멘짜리 모델입니다. 모드 조정은 없고요. 그냥 구십 루멘으로만 사용이 가능한데 장점은 최대 열여섯 시간이 사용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밝기를 한번 볼까요? 최대를. 지금 여기가 조명 아래서 찍기 때문에 좀 덜 밝아 보이실 수도 있지만 어두운 곳에서는 굉장히 밝다는 점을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핸드폰 후레쉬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죠. i1R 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꺼져 있는 상태에서 딱 잡고 뒤를 눌러주시면 점등을 살짝 이렇게 시킬 수 있다는 거. 오 루멘으로 이런 미니 반짝이는 점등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두 가지 모델이 현재 한강사에서 가장 많이 판매되는 EDC key light 모델입니다. 사이즈, 밝기 굉장히 유용합니다. 선택을 하실 때 나는 충전용인가 아니면 일반형 배터리를 사용하실 건가 요거를 결정하신다 그러면 선택에 큰 어려움이 없으실 것 같습니다. EDC 라이트로 가장 핫한 i1R 투 프로와 아이이 쓰리, i3E EOS 모델입니다.